네, 구십팔 쪽에 이 번 문맥상 낱말 문제고요. 문맥상 낱말은 그냥 다 봐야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쭉 보죠. 해석합니다. The rate of speed, 속도의 속도의 비율. At which one is traveling. 어, 사람이 다니는 그런 속도의 비율. 여러분, the rate of speed는 그냥 속도예요, 속도. 제가 rate 있어서 비율로 하긴 했지만 쉽게 말하면 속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will greatly determine. 매우 크게 결정을 할 겁니다. The ability to process detail in the environment. Process는 처리하다죠. 환경에 있는 세부 사항을 처리할 능력을 결정을 할 겁니다. 진화적인 관점에서 인간의 감각은요, 속도에 맞춰져 있어요. Be adapted to 하면 뭐뭇에 맞춰져 있다. 즉, 적응한다 이거죠. At which humans move through space. 공간을 통해 인간이 이동하는 속도에 맞춰져 있는데 under their own power while walking. 걸어 다니는 동안에 그들의 힘 아래에서 그렇게 공간을 따라 이동하는 속도에 맞춰져 있다고 하는군요. 쉽게 말하면요. 걷는 속도에 맞춰져 있다는 거고. 자, 여기서 일 번 나왔으니까 문제 풀어봅니다. 지금 스피드 얘기하고 있죠? 스피드 얘기. 그러니까 이 속도에 맞춰져 있다는 내용이 맞는 거죠. 일 번은 답이 아니고요. 다음 문장. Our ability to distinguish detail in the environment. Distinguish 구분하다, 구별하다. 환경에서 세부 사항을 구분하는 우리의 능력이 is therefore ideally suited to movement. 이동에 이상적으로 맞춰져 있는 거죠. At speeds of plus five miles per hour. 시속 오 마일 정도의 속도예요. And under. 그리고 이하. 우리가 per hour and under니까 five miles per hour and under 하면은 시속 오 마일 이하 정도가 되겠네요. 어, 여기 속도에 맞춰져 있다 맞죠? 맞죠? 뭐 더 볼 필요가 없네요. The fastest users of the street, motorists, therefore. 그러므로 가장 빠른 그런 거리 운전자들의 사용자들은, 거리의 사용자, 즉 운전자들의 운전자들은 have a much more limited ability, 훨씬 더 제한적인 능력을 갖고 있는데요. To process details along the street, 거리를 따라서 세부 사항을 처리하는 어, 더 제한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해요. 일단 문제 풀어 보면요. 아, 계속 가볼게요. 그리고 이 말이 뭔지 하이픈이 설명하고 있는데 A motorist simply has enough time or ability.
운전하는 사람들이 충분한 시간이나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하네요. To appreciate design details. 어, 디자인상의 세부 사항들을 평가할, 살펴볼. 여기는 appreciate는 감상하다 정도로 보면 되겠네. 감상하다도 되고 평가하다도 되고, 그러니까 자세히 살펴본다는 얘기입니다. 이 문맥에서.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요. enough 풀기 위해서 뭘 봐야 되냐면 이 운전하는 사람들은 훨씬 더 제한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하잖아요. 세부사항을 처리한 능력. 제한적인 능력이면은 시간이나 능력이 충분한 겁니까? 아니죠. 충분하지 않은 거죠. 부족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틀렸네요. 답은 삼 번. 예. 틀린 겁니다. 이거. enough가 아니죠. 부족한이 나와야죠. 자, 계속 갈게요. 아, 여러분 여기서요. The fastest users of the street가 motorist 동격인 겁니다. 그 거리를 가장 빨리 사용하는 사람은 뭐 교통 차량을 사용하는 사람이겠죠. 운전자들. 자, 계속 할게요. 자, on the other hand. 아까 다른 얘기 나오는데 pedestrian travel. 보행자가 다니는 것, 이동하는 것. 여기 있는 travel은 이동이라고 하는 명사입니다. 명사. 그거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동사가 나오죠. 동사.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allows가 동사예요. 이렇게 동사가 있기 때문에 이 travel은 명사가 되는 겁니다. 삽입이 된 구문 나오고요. 어, being은 뭐뭐 하면서 라고 하는 분사 구문이 되는 거죠. 분사 구문. 훨씬 더 느리면서 어, 보행자의 이동은 allows for 뭐뭇을 허가하는데 the appreciation of environment detail, 환경적인 세부사항을 감상하는 걸 허락한대요. 자, 문제 풀어 봅시다. 천천히 이동하니까 이런 세부사항을 감상하고 평가할 수 있는 거죠. 사 번은 맞는 것. 자, 다음 가면요. Joggers and bicyclists fall somewhere in between these polar opposites. 좀 많이 읽었네요. 조깅하는 사람들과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어딘가에 떨어지는데 in between these polar opposites. Polar는 극단의, opposite은 반대점이니까 이 극단적인 대척점들. 그러니까 뭐 자동차처럼 빨리 다녀서 세부사항을 잘 못 보는 경우하고 반대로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세부사항을 잘 보는 경우 그 사이에 어딘가에 떨어져 있다는 거죠. While they travel faster than pedestrians, 그것들이, 여기 있는 they는 joggers and bicyclists죠. 아, 그들이네, 그들. 그들이 보행자들보다 더 빨리 이동하는데 their rate of speed is ordinarily much slower. 그들의 속도는 보통은 훨씬 더 느리죠. Than that of the typical, typical motorist. 여기 있는 that은요, rate of speed를 받아주는 거죠. 전형적인 그런 운전자들의 속도보다도 훨씬 더 느린 반면에 느리대요. 자, 여기 세미콜론은 자세히 설명을 하는 거죠. 자세히 설명. 그 자세히 설명을 해보니까 여기 while은 뭐뭐하는 반면이라는 말이고, 그러니까 자전거 등등을 타는 사람들은 보행자들보다는 더 빠르지만, 그렇지만 그 자동차나 오토바이 모는 사람들보다는 느리죠. 그러니까 어, 가운데 어딘가에 놓여 있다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일단 slower, 자전거 타는 사람들의 속도가 그런 자동차 등등을 모는 사람들보다는 더 느리죠. 그러니까 slower 맞죠. 답은 삼 번입니다. 네, 이렇게 함께 푸시느라 애 많이 쓰셨습니다. 계속 응원할게요. 화이팅!